안녕하세요. 유경몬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. 오늘 왜 저를 찾아오셨을까요?
저요? 탈색하려고 찾아왔어요.
탈색하려고? 무슨 색 하고 싶어요?
저 두 가지 고민 중이긴 한데, 네.
베이지?
아니면 핑크 생각도 했는데 색 있는 거 하면 좀 부담스러울까 봐.
잘 어울리겠다. 그럼 오늘 베이지 염색하겠습니다. 왕! 바로 탈색을 하겠습니다. 탈색 처음 하는 거예요?
예전에 했었는데 그때 제가 뭐 모르고 막 했을 때라 둘, 사 년 전?
네. 네. 언제였어요? 사 년 전? 지금 머리에 없죠?
네.
그때 탈색했던 거.
끝에 살짝 있을 거예요.
끝에. 오늘 머리 자를 거예요?
잘라야 될 것 같아요. 끝에가 좀 상해서.
우리 천사 같은 후배님이 지금 영업 끝났는데도 도와준다고 하네요.
약속 있는데
그때 예전에 탈색했을 때는 무슨 색으로 했어요?
그냥 탈색만 했어요.
탈색만?
네. 그냥 저는 탈색하면은 이제 노란색 되는 줄 알고 했는데 근데 제가 예, 예전에 또 블랙하고 했었어가지고 네, 완전 얼룩지고.
음. 음, 잘 안 나왔어요. 이 머리에는 블랙한 적 없어요.
네.
오, 다행이다.
근데 중간에 조금 어두운 갈색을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갈색 머리잖아요.
아. 아.
이 머리 하러 갔을 때도 중간이 그때 조금 잘 안 나온다 했었던 것 같은데 이쪽?
네. 네. 그렇지. 아, 그렇구나. 한번 일단 빼볼게요, 그러면.
얼룩질 것 같은데.
네네.
안 지길 빌어야지.
학생이에요?
졸업했어요.
졸업했어요. 뭐 전공이에요?
클래식 피아노.
와, 피아노?
네.
저 피아노도 배우, 배웠어요. 아, 왜 웃어요?
진짜 웃겨요.
근데 저 봤어요.
진짜 근데 좀 웃기긴 해요. 아, 진짜요?
네.
저 피아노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은 잠깐 쉬고 있긴 한데
배우고 싶어서 한 거예요?
네, 어렸을 때 배우다가 말았거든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 약간 막 이렇게 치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쳐보고 싶어서 끊었는데 현실은 느린 느린. 피아노 재밌어요.
어, 아니요. 저는 피아노 말고 이제 다른 거 하고 싶어서.
다른 거? 아, 진짜요?
피아노는 저랑 좀 안 맞아서.
진짜요? 저는 잘 맞다고 생각하는데 피아노가 덜 싫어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피아노가요?
네.
왜, 왜 얼룩질 것 같지?
느껴봤어. 안 돼.
딱 느껴지는데? 할 수 있습니다. 제 약탈.
딱 느낌이 와요?
응.
그럼요.
선배도 지금 살짝 느껴지지 않아요?
아니에요.
아래는 엄청 잘 빠지는데 아래는 탈색을 했던 머리가 남아있나 봐요.
네, 맞아요.
맞아요. 남아있어.
어차피 자, 자를 거니까 뭐. 일단 저희는 재도포하고 타임을 좀 보겠습니다. 짠! 탈색을 하고 나왔습니다. 어떤가요? 너무 어색하죠?
네.
전에 탈색을 한번 하셨다고 했었는데 그때는 좀 많이 주황색이었어가지고 네, 오늘은 한 번 뺐는데도 이 정도입니다. 여기 살짝 주황기가 있어가지고 탈색을 한 번 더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머릿결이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, 더 이상.
음. 녹는 거예요? 이게? 아닌가?
어, 그쵸. 녹기 바로 직전. 일단은 탈색은 최대한 안 하는 걸로 하고 염색을 바로 하겠습니다.
네. 오!
베이지.
우와!
어때요?
너무 마음에 들어요.
진짜요?
네. 눈썹 색이랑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은데?
짠.
우와.
빠지면 좀 더 밝아질 거예요.
우와. 머리색 너무 이쁘다.
진짜. 또 뭐 말할라 했죠?
칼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장수처럼. 근데 제 유튜브 언제부터 보셨어요?
저요?
제 영상에 지금 저 나오나요?
아니요, 저만 나와요.
숨어있죠?
<laughs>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요.
진짜요?
처음 생길 때부터 보진 않았고 어느 순간부터 다, 다 봤던 것 같아요.
알고리즘에 떴어요? 진짜요?
그래서 딱 보냈는데 답장이 오셔가지고 엄청 신기했어요.
네. 진짜요?
네. 그리고 잘라내니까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
좀 낫죠?
네.
괜찮아요?
네. 볼륨 사는 게 신기해요. 전 진짜 완전 너무 직모라서 제 인생 볼륨 처음이에요.
네.
이 정도 볼륨.
진짜요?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.
네.
끝. 드디어 끝.
감사합니다.
고생했어요.
감사합니다.
그럼 안녕.
안녕.
안녕.